자, 큐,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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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
찍기 시작했어요.
뒤로, 잽, 잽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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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다시, 어이, 어이, 어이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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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원투, 원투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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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잽, 잽, 잽. 갑니다. 받으시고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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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다시, 어이, 어이, 어이. 다시, 어이, 어이, 어이. 잽, 잽, 잽. 뒤로, 잽, 잽. 원투 포후. 숙여야 돼. 어이, 원투, 어퍼, 후. 원투 칠 때, 제끼. 시작. 원투, 어퍼, 후. 제끼. 다시. 원투, 어퍼, 후. 다시. 원투, 어퍼, 후. 뒤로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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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자, 강서. 원투, 어퍼, 후. 제끼. 다시. 원투, 어퍼, 후. 원투, 원투, 어퍼, 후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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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우측, 잽, 잽. 우측, 잽, 잽. 자, 원투, 원투, 어퍼, 후. 다시. 원투, 원투, 어퍼, 후. 수비, 원투, 원투, 어퍼, 후. 다시. 원투, 원투, 어퍼, 후. 공격, 원투, 원투, 어퍼, 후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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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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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카운터, 카운터, 후, 카운터. 다시, 카운터, 후, 카운터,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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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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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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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카운터. 다시, 카운터, 후, 카운터. 다시, 카운터, 후, 카운터. 원투, 원투 추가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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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원투, 원투. 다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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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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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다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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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뒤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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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뒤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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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잽, 카운터, 잽, 잽, 카운터. 다시, 잽, 잽, 카운터. 카운터 후. 머리 제끼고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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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다시, 어이, 어이, 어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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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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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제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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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원투 제껴. 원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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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어, 어이. 제껴. 시작. 원투, 제끼고, 어이. 다시. 원투, 제끼고, 어이.